오늘 바울은 하나님은 낙심하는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연약하고 흔들리며 낙심하는 영혼들을 위로하신다는 거죠. 환난과 어려움을 만나서 낙심하는 자들을 위로하심으로 저들로 주님의 위로하심을 힘입고 능히 환난과 어려움을 이겨내도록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성결교단의 유명한 부흥사로 알려져 있던 이성복 목사님은 늘 오른손 주먹을 꼭 쥐고 다니셨다고 해요. 손을 펴고 다니는 경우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혹 목사님에게 장애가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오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루는 어떤 사람이 궁금해서 목사님에게 실제로 물었답니다. 목사님, 왜 주, 예, 목사님은 늘 오른손 주먹을 꼭 쥐고 다니십니까? 혹시 장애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자 이성복 목사님의 대답이 뭐냐면, 저는 지금 주님의 손을 꼭 잡고 가는 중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더랍니다. 늘 주님을 모시고 싶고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싶고 늘 주의 앞에서 행하고 싶은 자기의 믿음을 마치 주님 손을 꼭 붙잡은 것처럼 손을 꼭 쥐고 다님으로 상징적으로 그렇게 표현하셨다고 하는 거죠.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나의 언행을 늘 조심하고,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그분의 위로하심을 믿고 믿음의 전진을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이 마게도냐에 있을, 있을 때 당했던 환난과 그로 인한 어려웠던 심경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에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마게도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립보라든가 아니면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와 같은 이런 도성이 있는 그런 큰 지역이었는데, 바울 일행은 빌립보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매를 맞게 되고 그 복음을 전하다가 오해를 받고 옥에 갇히는 일을 당하게 되죠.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는 유대인들의 박해 때문에 그곳에서 오래 머물지 못하고 이리저리 도망다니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밖으로는 여러 당하는 이러한 환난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또한 무엇을 고백하고 있냐면 안으로는 두려움이 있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이 두려움은 다름이 아닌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여러 문제들로 인한 두려움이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여러 문제들에 관해서 들은 바울이 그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우리에게 고린도 전서라고 알려져 있는 그 첫 번째 편지를 띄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고린도 성도들이 회개하기보다는 오히려 저들 가운데서 바울의 사도권을 문제 삼으며 바울을 대적하며 비방하는 자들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시 눈물을, 눈물을 담아서 또 하나의 편지를 디도를 통해서 보내게 됐는데, 아직 디도가 도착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의 여러 이 문제들이 도대체 어떻게 해결되고 있을까 하는 번민으로 인해서 안으로 근심과 두려움이 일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사역자들은 또 주의 일꾼들은 어디에서부터 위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주의 일꾼된 우리들이 주의 일을 하면서 여러 고난을 당하게 될 때 우리는 어디에서 위로를 얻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요, 청결한 양심으로 행하였던 일들을 통해서 위로를 얻는 것입니다. 자신이 청결한 양심으로 행하였던 그 믿음의 행위들을 통해서 스스로 위로를 얻는다고 하는 거죠. 오늘 바울은 자기의 사도권을 공격하고 거짓된 풍문을 퍼뜨려서 자신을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 적지 않은 파문이 일어났던 것을 알고서 지금까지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청결한 양심으로 자신이 행하였던 자신의 거짓 없는 그 믿음의 행위들을 저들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바울을 공격하며 비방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예루살렘 교회가 큰 기근이 들어서 어려움에 처한 상황이 있을 때에 바울이 모든 교회들에게 구제와 또 연보를 호소하며 모금하고 있는 일을 빌미 삼아서 바울이 물질에 대해서 부정직하다 또는 부패한 사역자가 됐다라고 그렇게 풍문을 퍼뜨리며 비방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주의 일을 힘쓸 때에 얼마나 많은 오해를 받습니까? 때때로는 얼마나 많은 풍문과 루머에 휩싸이게 됩니까? 일꾼이기 때문에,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오해를 받는 것이죠. 그러나 이 일에 대해서 바울이 어떻게 반응을 해요? 바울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저들 가운데 행하였던 모든 일에 대해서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일행이 너희 가운데 머무를 때에 아무에게서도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았고 아무에게도 속여서 착취하거나 빼앗은 일이 없다라고 변증을 하고 있습니다. 윤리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헛된 가르침을 주지 않았으며 물질적인 부분에서도 사욕을 챙기거나 엉뚱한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려운 위기와 환난 속에서도 자신이 주와 및 성도들 앞에서 행하였던 청결한 양심으로 행하였던 그 일들을 통해서 스스로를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는 일꾼들이 스스로를 위로를 받으며 또 담대할 수 있는 것은 먼저는 청결한 양심으로 행하는 바로 믿음의 행위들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진짜 청결한 양심으로 행한다면 더욱 담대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고 바로 그때 우리들의 전한 복음도 진실되게 전달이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범사에 청결한 양심으로 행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행한 그 일이 우리 스스로에게도 위로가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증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사역자는 어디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주의 일꾼들은 어디에서 위로를 받아야 할까요? 둘째로는 한길 가는 동역자들로부터 받는 위로가 있다고 하는 거죠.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통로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한 길을 가는 동역자들로부터 받는 위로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늘도 믿음을 지키며 한 길을 가는 어떤 동역자들을 바라보면 어려움과 환난 속에 있는 우리도 역시 그를 통해서 위로를 받는다는 것이죠. 여러 당한 상황으로 인해서 밖으로는 환난이 있고 안에서는 두려움이 일고 있는 바울은 오늘 제자인 디도를 만나면서 큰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가운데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 도시 전체에 큰 소요가 일어나게 되고 바울의 목숨을, 목숨을 노리는 유대인들이 있어서 베레아 성도들이 이 바울을 먼저 빼내서 안전한 곳으로 보내고 그의 일행이었던 디모데와 실라가 그곳에 남아서 그 모든 남은 추이를 살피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죠. 그리고 얼마 있다가 고린도에서 바울은 다시 디모데와 실라를 만나게 되는데 성경은 그 장면을 이렇게 들려주고 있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먼저 고린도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던 이 바울 안에 여러 환난에 대한 여러 많은 일들과 안으로 일어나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많은 범민에 사로잡히고 있는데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자 바울이 저들을 만나면서 다시 힘을 얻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더니 또 적대감이 있는 유대인들에게도 예수는 그리스도라 담대히 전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요, 한길 가는 동역자들, 한길 가는 성도들이 서로를 위로하기 원하시고 서로를 통해서 위로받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을 우리를 연합하게 하셨고 한 공동체를 이루어 동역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게 되고 서로를 만날 때마다 낙심했던 마음이 힘을 얻어서 더욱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가게 되는, 그래서 함께 힘을 얻고 함께 승리하게 되는 복된 우리들의 연합과 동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사역자는 어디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어디로부터 위로를 얻어야 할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성도의 회복과 성숙으로부터 받는 위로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디도로부터 듣게 된 소식이 무엇입니까? 칠 절의 말씀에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오늘 디도가 와서 바울에게 들려준 것은 고린도 성도들이 바울이 그들에게 보낸 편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가라고 하는 바로 그, 그들의 반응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눈물로, 눈물로 쓴 편지를 보고서 고린도 성도들이 자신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애통해하고 바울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한다는 것입니다. 저들이 다시 열심을 회복하여 건강한 믿음을 지키고 있다는 그 소식, 그 소식이 바울을 매우 심히 위로해주고 큰 기쁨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역자와 일꾼의 큰 기쁨이 무엇이겠어요? 무엇보다 큰 위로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들의 신앙이 자라가고 저들의 믿음이 성숙해 가는 것을 보는 것 아니겠어요? 마치 갓 태어난 자녀들이 점점 건강하게 자라나게 되고 저들이 심겨진 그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하면서 사는 것이 부모의 자랑이요 위로가 되는 것처럼 사역자와 일꾼의 참 기쁨은 성도들의 신앙이 자라고 회복하고 성숙해 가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청결한 양심으로 행하였던 모든 일들이 스스로에게 위로와 담대함을 주는 큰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길 가는 동역자 된 우리들이 서로 안에서 또 위로를 얻게 되기를 바라고 성장하고 성숙하고 회복되는 것이 우리의 서로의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먼저는 남을 위로하는 복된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